Join.
Nine nine nine, what's your emergency?
아까 있던 맵인가요?
Okay, আপনার লোকেশনটা আমাকে বলবেন?
아, 다르네요.
মহাখালীতে একত্রিশ নম্বর রোড।
뭔 맵이에요?
বাইরে সেফ আছি, কিন্তু ভিতরে সবাইকে ওরা মাইরা ফেলতেছে।
첫 번째
아.
প্লিজ এখনই পুলিশ পাঠান। ভিতরে মানুষের চিৎকার শোনা
이거 동영상 좀 봐도 될까요?
네, 보세요.
Okay, Thank you ma'am.
네.
Police আপনার লোকেশনে রওনা করেছে। ten ten, shots fired on Mohakhali Street, Street thirty-one.
시끄러워.
Be advised, the caller states she heard multiple gunshots inside an apartment building.
이거 미션 브리핑도 레오나고 나왔다.
스와트처럼 막 브리핑 해주고 막 진짜 현장에 나와서 막 진짜 하는 느낌이 있긴 했었는데 옛날에 스와트 약간 비슷 그런 느낌 느낌을 주긴 했었는데 근데 레오낫은
그냥 바로 투입이라서.
아 그러니까 뭔가 되게
누가 로딩이야.
되게 현장감 긴장감이 없어요. 없지 않나 싶어요.
어, 저거
M, 엠브이지 어, 삼강 세팅 완료돼 있고 저장돼 있고 오케이.
동조이고
전 준비 완료.
이거, 이거
바로 시작하죠?
바로 바로 execute now 눌러도 돼요?
네.
네, 갑시다.
설마 준비 안 한 분이 계시겠어?
그 저희 여기 front alley 여기 여기 다 spawn 눌러요.
자, 대니님, 대니님 파란색이죠?
예.
대니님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여기 spawn 누르고 경로 그릴게요.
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 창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창가 보이면 교전하고 어그로 안 끌리면 그냥 조용히 스텔스에서 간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전기 끄고 일로 들어가서 여기 문 열려 있는 거 판단해가지고 이제 여기 정리하고
네, 네. 네, 없으면- 네.
계단 올라갈 때 교전 조심한 다음에 이제 여기도 어차피 구조는 다 똑같아요. 여기는 일 층 구조 기억하면은 일 층, 이 층, 삼 층 다 똑같아요.
네네네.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자자자 그 여기 갈 때 창문인 것 같아요. 여기.
말했잖아요.
예, 그 조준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Deploying in ten seconds.
그렇다고요? 네, 갑시다. 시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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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사람을 무한하게 만들어. 자, 엠브이지 끼시고.
아니 굳이 총을 쏴야 돼 진짜. 왜 그래?
자, 조정관 안전 확인.
아, 또 빼라 그런 거 없지요.
레이더 포인트 켜고 오케이 갑시다. 그 순서 정하고 없이 이걸 그냥 여, 약간 좀 워밍업으로 합시다.
사살. 총소리 때문에 어그로 끌렸겠다.
이게 소음기도 듣긴 하나 봐요.
어, 한 대 맞.
그거 있던데.
어우, 아프다.
그 막 월남전 같은 거 경험한 군인들이 진지하게 세운 작전은 오 초를 가는 법이 없다라는 그런 말이 있던데.
어, 뭐야?
엄마!
뭐, 뭐 하셨어요, 실실님?
오케이, 입구까지 왔어요.
네?
저, 저
스파이더맨이에요?
네, 저 스파이더맨이.
피, 피 십 남았어요.
그거 어떻게 해요?
네? 이거 거미한테 물리시면 돼요.
아, 제대로. <laughs>
들어드릴까요?
레전드네 진짜.
아, 진짜 개어이없네, 씨.
씨발. 아니, 왜 이렇게 어이가 없지?
<laughs>
존나 뻔하게 어이없네.
아, 진짜, 아, 제대로, 제대로. 알려주세요.
이거 레펠 되는 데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요.
아.
진짜 너무 뻔하게 어이가 없었어요.
일단 웨지 박혀 있으니까 무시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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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우.
웨지 박힌 문 부순다!
저러다 죽는다 이제. 트랩 터져가지고. 더 이제 데니님이 아유 진짜 하나도 안 스님님이 옆에서 웃고 있고
왜 문 부순다!
트랩 발견.
스님님 웃음소리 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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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아
아, 좀 웃다 살에 걸렸어요.
크아 크아 크아
트랩 제거, 트랩 제거.
크아 크아 크아
웃다 살에 걸렸어요.
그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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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악
크아 크아 크아.
오케이, 일 층 어느 정도 클리어 된 것 같네요. 정리, 정리.
빵!
네.
진짜
오.
정리, 정리, 정리.
진짜 크아 크아 웃는다니까.
까까까까까. 씨.
크아 크아 크아.
개웃기네.
다 정리했죠, 일 층.
아, 저 무슨 소리. 확인 중입니다.
네, 그런 것 같아.
여기 문 안 열린 데 있구만.
야,
문 벌써 다, 다 나가고 있어.
No trap.
갑시다. 올.
어,
꺼지라는데?
뭐, 고소성 소리가 나네.
어! 죽었어.
어리 스파, 뭐야?
오!
매담!
Man down!
어이구.
오, we got man down!
마의, 마의 구간이라니까, 여기가. 빨리, 빨리 진행을 하든지 말든지 빨리 가요. 여기다 다 죽어.
먹고 싶다. 아유, 벌써부터.
이명박 목소리가 웃긴 것 같아.
오, 깜짝아!
아무도 씨씨디 안 도와줘.
헤어!
아, 여기 문을 왜
사살, 사살.
오노포가 답이라니까?
로딩!
일부러 앉으신 거죠?
당연하죠.
재장전. 재장전 완료. 진행할게요.
네. 그거는 나중에 일단 확인, 그 클리어하고.
침대 아래에 있는 걸 죽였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죽였어요.
확인. 와, 와, 침대에 있는 거 있었구나. 나 그거 못 보고 있었는데.
아니, 발, 발 꼼지락거리길래 그냥 쏴버렸어요.
아, 고, 고마워요. 나 진짜 죽을 뻔했어. 나, 나 저, 전혀 모르고 있었어, 이거.
야, 침대 밑에도 있어요?
예.
네, 그 코롭 캠페인 보면은 침대 밑에서 쏘는 애 있잖아요.
업데이트 많이 됐네.
그거 마냥 침대 밑에 누워있어요.
Danny님,
원래 그런 애들 없었는데.
예.
Captain, 저희 왔던, 왔던 길 계단에 suspect 내려왔더라고요. 저 지금 그냥 문 닫을게요. 계단이, 오,
계단 이로!
오, 어이.
그만 쏴요, 그만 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죽었어요? 오케이. <laughs> 문 닫을게요, 여기.
그는 죽었어!
오우, 야.
오, shotgun으로 문 뚫려서 죽었다.
와, 이걸 이렇게 죽이네.
오, 핵이시네.
어, 저 근데 총알 없는데 혹시 suspect 중에 shotgun 들고 있는 애 없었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 shotgun 총알 먹어야 되는데. shotgun 들고 있는 애 보이면은 저거 좀 해주세요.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어,
저 총알 먹어야 되거든요.
멍,
어, 이거 shotgun이다.
멍, 멍, monkey였지? 이거 아닌데? Monkey였더라.
Shotgun 한 자루 먹을 때마다 한 발씩 생기네? 헐, 좆됐다.
이거 안기. 아, 고함이 X구나.
에? 고환이 X라고요?
<laughs>
고함. 씨병 너무 많이 붙은 거 아니야? <laughs> 그,
뭐야? 인질 한 명 죽었는데?
응?
인질이 왜 죽어있어?
어, 전 모르겠어요. 일단 전 아닙니다.
실실님이구나.
사실 난 아니에요. 왜 나야?
일단 무슨 일이 터졌다면 셰프님을 지목해봐라.
아니, 거기 문 조심, 문 조심. 컷, 컷, 컷.
아까, 아까 내가 키 뭐 눌렀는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봤지? 아, 이거 H구나.
아니, 근데 왜, 근데 왜 나예요? 갑자기 어이없네.
아니, 아까 교전했던 사람이 당신이니까 당신이 죽였겠지.
누가 범인 같잖아요, 실실님이.
아니, 나 왜요?
일, 이, 삼.
내가 봤을 때 여기, 여기에 죽어있다 한 표. 아니네, 까비. 아니, 왜, 왜 인질이 죽어있지?
까비 아깝쇼.
아니, 근데 왜 제가 인지를
인질을 죽이는 건 실실님이 잘하시더라고요.
suspect밖에 쏜 적이 없소.
일단 전 이 킬이에요.
아씨, 존나 아파.
아까 계단에서 교전한 거 말고는 없습니다, 저는.
왜 인질이 죽어있지? 뭐야? 어디서 죽은 거야? 어디서 죽은지를 알아야 뭐 할 텐데. 얘는 일단 있고.
난 죽인 적이 없소.
난 정직해.
이천사 년도에 저희가
그 샷건 회수하지 말아주세요.
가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일단 인질 데려 나가는 중.
이렇게 이렇게 일하면 되지 않을까?
네.
실망한 기억이 이렇게 그때부터 쭉
거기 그냥 아무것도 없죠.
봐야지 알죠?
아, 아, 그냥,
떴네요. 탈출.
아, 어, 네.
예?
어, 뭐야?
<laughs> 아이 뭐야?
나다! 나다!
에휴, 저렇게 방심하다 죽는다니까 이 게임은.
왜 죽으셨지?
아이 뭐야? 아이 스님 저기 문 확인하신 거 아니에요? 저쪽으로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저 지금 여기서 실신님 확인하시고 지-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냥 이게 뭐 없을 것 같아서 기다리고.
아니,
실신님 혼자 갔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그냥 실신님 보고 나오실 줄 알고 거기서 기다리고
아니 빠르게 들어가서 빠르게 제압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어, 나 여기 붙으신 줄 알았는데 이 미스님. <laughs> 어.
미안.
이거 시계 어떻게 봐요?
그럼 본인이 키 설정을 하셨어야죠.
아니 근데
나는, 나는 순정이 아니라서 말 못해줘요.
여기 다 클리어예요, 클리어예요.
그 실신님 순정 아세요?
네? 나, 네, 전 다 순정이에요.
키, 그 시계 보는 키 뭐예요?
몰라요. 시계 보는 키 한 번도 안 써봐서.
빨리 와요, 스님. 뭐해.
가고 있어요.
아, 소드,
다섯 명이서 하니까 난이도가 할만하네.
소드 오프 샷건 되게 좋은데?
아, J다, J.
지금 가는 거 맞아요?
J입니다, J.
음.
제이아이가 시계 보네요.
어, 그거 나도 알고 있는데.
아, 시계 보는 키
밖으로 나가야죠. 왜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 밖으로 나가야죠. 밖으로 나가야죠. 예, 밖으로 나가야죠.
에휴, 진짜.
문단속.
에이, 저, 저 문단속 못하게 나중에 문을 다 부셔버리든지 해야지. 적 없어요, 적 없어. 달려, 그냥.
아, 빨리 뛰어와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진짜 뭐해. 빨리 와요, 그냥.
가고 있어요, 지금.
머리 쏘는 게 빠를지도.
그니까 진짜 쏴버릴까? 겁나 느리네.
난 죽여요, 그냥.
거기 그쪽으로 안 가고, 여, 아예, 예, 그쪽 벽 사이에 살짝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 거기 비벼도 돼요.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와, 셉셉이다, 셉셉이.
어, 감사합니다. 좋은 팁.
개꿀팁. <laughs>
와.
이게 팁이지. <laughs>